우리 교동 30년 행사에 우리 교동 회원은 물론 출전해 주신 선수 여러분께 고맙습니다. 박수. 우리 오늘 행사에 우리 교동 회원들과 또 백경기 회장 이하 임원 여러분들이 하나같이 단결하여 협력해 주신 덕분으로 오늘 행사를 성대히 마치게 된 데 대하여 초대 회장으로서 여러분께 뜨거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우리 교동의 발전은 물론 또 여기 참석해 주신 우리 종로의 클럽의 귀 클럽의 무한한 또 발전을 기원합니다. 그리고 종로구 연합회의 발전을 기원합니다. 교동 30년, 교동 50년, 교동 100년! 감사합니다.
자, 백회장.
지금 13개 있어요. 13개 있고, 그 다음에 우승 2팀, 우승 2팀, 준우승 2팀, 공동 3위 2팀. 공동 3위 시상을 우리 저 유승훈 회장님이 하시고, 준우승이
저기 안 지켜도 돼. 잘한 거야.
한참 앞섰을 것 같은데?
화이팅!
아,
이제 이것만 마무리. 화이팅!
아이고 밀려.
아니.
포서요, 포서. 아, 핵심이 일격인데.
2그룹 우승 정영희, 조정호 나오세요. 시상합니다. 아, 우승부터 합니다. 센 것부터 합니다.
센 거부터 해야죠.
어.
저기 우리 김민호.
자, 우승은 트로피와 저기 부상으로 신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승 축하합니다.
자, 박수 부탁드려요. 자, 부상도 전달하시고. 예.
이거 저 아디다스 최상품인데? 아, 이거 우승이 아니죠. 이건.
요 우승. 오케이. 자, 트로피. 자, 이분도 처음 타봐서 그렇네요. 자, 사진 한번 찍고. 자, 다음에 연합회장님께서 2그룹 우승. 저기 정영희, 조정호. 네, 나오세요. 자, 거기는 처음이 아니어가지고 상품을 잘 받으시네요. 조정호 씨는 처음 같은데? 예, 사진 한번 찍고. 축하합니다. 자, 다음에 준우승. 우리 장금석 정혜령 회장님 나오세요. 준우승 1그룹 이유준, 박태현. 2그룹 최하영, 김규진 나오세요. 우리 저 3대 장금석 회장님 시상하십시오.
여자 건데 여자 거 주지 말고 잠깐만.
네.
여자 이거 여자. 그럼 일리 주세요. 일리 주세요. 여자들 저기 한 분. 여자들.
자, 저쪽에 있습니다. 예, 예, 드리세요. 예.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예. 자, 4대 우리 정혜령 회장님 시상하시겠습니다. 나와주세요.
박어.
자, 정혜령 회장님 시상하시겠습니다.
아니, 잠깐만. 똑바로.
흐물흐물 거리지 말고. 김규진, 김규랑조는 부부가 상을 타요. 하여튼 오늘 119가 바쁘겠어. 자, 다음에 이만택 고문님, 이만택 고문님 공동 3위 시상을 이만택 고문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자, 1그룹 민철기, 박동길, 박경필, 김권순. 2그룹 김옥한, 진혜란, 박문, 김규랑 다 같이 나오십시오. 다 같이 나오세요. 다 같이 나오시고 횡으로 좀 서주시고요. 횡으로 좀 서주시고, 예. 자, 선물 시상하시겠습니다. 예, 축하합니다. 축하. 클럽 조영수, 오정순, 김규석, 이만택 고문님, 백선미 감사님, 서울시인 앞에 테니스 가방 2개, 앞에 호명한 분들 10만원 기부하셨습니다. 박수 부탁드릴게요. 그 다음에 정우클럽 20만원, 우리클럽 5만원, 삼층클럽 10만원, 센터클럽, 명조클럽, 낙산클럽 각 10만원, 홍어 뭐 잡수셨죠? 홍어 유필종 씨가 했습니다. 홍어.
오늘 불 없었으면 가스가 안 들어갔을 텐데 가스 사무국장님 했습니다. 사무국장님 감사합니다. 자, 술 취했어. 교동 30년 노장청을 위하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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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노장청을 위하여 할 수 없어.
우리와 마틴, come on please. 박수 박수. 아니 저희가 영광입니다. 이분이 오셔서 그래도 이렇게 오셨으니까 제가 추천보다는 답례로 그래도 홀로 계시니까 밥 잘해 드시라고 쌀 하나 드리려고. 좋죠? 자, 현미쌀입니다.
자, 마틴 씨 잠깐만요. 추첨하시고. 자, 마지막 추천입니다. 최태용 씨.
요즘 배가 고픈줄 알아.
아.